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음식을 함부로 버린 과보, 음식을 함부로 버린, 즉 낭비한 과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모 신문사의 여기자 보살님이 평소 묘법 노스님의 해탈법문을 듣고는 자신도 수년 동안이나 위장병을 앓아 고통받고 있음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신문사 여기자는 자신이 전생에 무슨 인연을 지어서인지 이와 같이 위장병으로 고통받고 있는지 스님께 물었습니다. 그러자 스님께서는 여기자 보살에게 물으시기를, 평소에 보살님은 만두를 먹으면서 만두피를 뜯어버리지 않습니까? 만두피란 만두소를 감싸는 껍질, 이 만두피를 버리지 않습니까? 하고 여기자 보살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여기자 보살은 깜짝 놀라면서, 오 예, 스님, 정말로 그렇게 해왔습니다. 저는 아주 어릴 적부터 만두피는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죄가 됩니까? 하고 스님께 되묻는 것입니다. 그러자 스님께서는 만두피를 자신의 위장 속에다 버렸군요. 오래되면 만두피가 발효되어 아프지 않겠습니까? 음식을 함부로 버리면, 즉 아끼지 않는다면 그 죄가 막대하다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식량과 채소의 사명은 인간들에게 식용으로 먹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신은 자신이 먹기 싫다고 만두 껍질을 버렸습니다. 오늘날 물질 문명이 발전했다고 해도 이 세계에는 아직도 배가 고파 굶주리는 사람들도 많고 또 굶어 죽는 사람도 한량이 없이 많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낭비 행위에 대해 참으로 부끄럽게 여기고 깊이 참회해야 합니다. 음식물을 주워 먹는 사람들도 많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세계의 가난한 여러 나라에는 배가 고파서 심지어 쓰레기통을 뒤져서 음식물을 주워 먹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 모두는 과거 전생에 음식을 함부로 낭비하고 파기한 그런 인연 과보로 금생에 이와 같이 쓰레기통을 뒤져서 음식물을 먹는 그런 인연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전생에 함부로 버린 것, 즉 쓰레기통에 버린 것을 금생에 바로 쓰레기통에서 다시 주워 먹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경각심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보살님은 음식을 버린 것에 대해 깊이 참회하시고 이제부터는 함부로 낭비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만약 그렇게 하시면 그 위장병은 점차 호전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비도량 참법 수행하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스님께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은 오늘날 그야말로 물질 문명이 발달하여 음식이 넘쳐난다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세계 각국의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은 아직도 굶주려서 기아로 휘덕이며 굶어 죽는 그러한 사람들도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함부로 음식을 버리는 습관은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